윤석열의 ‘모국어(한글) 실력’, 반드시를 반듯이로 표기한 방명록. 오월 정신이 비뚤어져 있어 그렇게 썼니? 갸우뚱. 지평선을 열다에 이은 국어 오류 2탄 반듯이. 굿모닝 충청 정문영 기자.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가 드디어 전두환 칭송 망언과 관련 광주를 찾아 정식으로 사과하고 고개 숙였다. 그는 10일 국립 5.18 민주묘지를 찾아 참배하고 제 발언으로 상처받은 분께 머리 숙여 사과드린다며 이 시대를 사는 우리 모두는 5월 광주의 아들이고 딸이다 고 말했다. 그는 이날 그의 방문을 반대한 5월 어머니회 등 광주 시민들의 인파에 가로막혀 10여 분간 가던 길을 멈춰서야 했고, 결국 추모탑까지도 가지 못한 채 입구에서 묵념으로 참배를 갈음하는 상황을 피할 수 없었다. 이어 오후에는 5.18 민주묘지를 방문한 그는 방명록에 민주와 인권의 5월 정신을 반드시 세우겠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하지만 방명록에 남긴 글 중 반드시는 문맥상 어법이 틀린 표현을 적어 또다시 시비에 휘말렸다. 틀림없이 꼭 without fail을 뜻하는 부사어 반드시 대신 생각이나 행동 따위가 비뚤어지거나 기울거나 굽지 아니하고 바르게 똑바로 upright라는 의미의 표현인 반드시라고 적은 것이다. 지평선을 열다에 이어 간만에 2탄으로 터져나온 국어 오류다. 아무래도 모국어인 한글 공부가 많이 부족해 보이는 대목이 아닐 수 없다. 서울법대 출신으로 검찰총장까지 지내고 일국의 대통령을 꿈꾸는 풋내기 정치인이라지만 윤 후보가 벼락치기하는 속성가외 커리큘럼에 국어 과목을 하나 더 추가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비아냥과 함께 오월 정신이 비뚤어져 있어 그렇게 쓴 건 아닌가라며 갸우뚱거리는 반응도 나왔다. 앞서 윤 후보는 전두환 칭송 망언 이후 부적절한 발언에 대한 사과를 계속 거부하다 마지못한 유감 표명에 이어 SNS에 난데없는 사과, 애플 사진과 자신의 반려견인 개 토리에게 사과를 들이미는 사진을 잇따라 업로드, 대놓고 국민을 조롱한다는 비난을 받았다. 출처 굿모닝 충청.